안녕하세요. 사랑하는 도심 속의 순례자 여러분들. 어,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된 정은주 전도사입니다. 어, 여러 가지로 지금 어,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 교회 가운데도 또 우리 사회 가운데도 어, 하지만 저희들 계속해서 저희들이 해야 되는 것은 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저희들의 마음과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맞춰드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어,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어, 이야기하고 가시, 이야기하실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벌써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첫 번째 일월이 벌써 끝나고 있어요. 벌써 한 달이 지났다는 의미예요. 어, 여러분들 올해 첫 단추를 잘 끼우고 시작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보통 옷에 어, 첫 번째 단추를 잘못 끼우면 나머지 단추들을 아무리 정성스럽게 잘 끼워도 어, 결국에는 다시 다 풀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단추를 껴야 되겠죠. 어, 우리 노아가 <laughs> 가끔씩 옷 혼자 이제 단추 이렇게 하면은 꼭 이렇게 하나씩 빠먹고 끼우더라고요. 어, 어, 저희 인생의 첫 단추는 무엇일까요? 우리 올해 첫 시작을, 첫 단추를 무엇으로 끼워야 할까요? 뭐, 여러분들 대충 어디로 이끌고 가는지 예, 보이죠? 예, 예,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첫 단추는 하나님이 되어야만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첫 단추는 삶의 첫 단추, 우리 올 한 해 새해의 첫 단추는 하나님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벌써 우리 새해 한 달이 지나가고 있지만 더 늦기 전에 우리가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 첫 단추를 무엇으로 어떻게 끼워야 할지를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어, 함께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새번역 버전으로 함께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지나간 일을 기억하려고 하지 말며 옛 일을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 새 일을 하려고 한다. 이 일이 이미 드러나 있, 있는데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의 길을 내겠으며 사막의 강을 내겠다. 들짐승들도 나를 공경할 것이다. 이리와 타조도 나를 찬양할 것이다. 내가 택한 내 백성에게 물을 마시게 하려고 광야에 물을 대고 사막에 강을 내었기 때문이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내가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아멘.
아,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배경은 어, 이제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자, 여기서 어, 지나간 일을 기억하지 말라고 하는데 이 지나간 일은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이 출애굽 사건을 의미해요. 어, 출애굽 사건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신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출애굽이라는 출애굽 사건보다 더 중요한 거는 역사, 그들의 역사 가운데 없었어요. 예. 어, 왜냐하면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그들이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들이 선택받았다는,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것을 그들 뼛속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 이 출애굽 사건은 그들이 항상 기억하고 자기 자손 대대로 물려줘야 하는 스토리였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그 사건을 기억하지 말라고 그래요. 사실 그 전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그거를 기억하라고 하셨거든요. 사실 너희들이 출애굽에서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구원해냈는지 너희들이 기억하고 나를 온전히 섬겨라. 그렇게 내가 너희들의 하나님됨을 기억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너희들이 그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지 말고 하나님이 행하실 더 놀라운 일을 기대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은 바로 이 바벨론 제국에서 지금 포로로 끌려가서 이 제국, 그 넓은 바벨론 제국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살아가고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한꺼번에 구원해낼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구원의 역사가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을 보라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전 것에 자꾸 머물러서 우리 신앙의 그 라, 라떼를 외치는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전 것은 잊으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어제 받은 은혜, 어제 누렸던 것들을 잊어버려라. 왜냐하면은 내가 너희들 삶 속에 새로운 일을 행할 것이고 이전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이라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전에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이전의 것에 머물러서 라떼를 외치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으로 아, 이제 내가 할 일은 다 했지. 내가 할 일은 다 했으니까 이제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하고 관심을 끊는 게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은혜를 허락하시고 새로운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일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새해가 시작될 마다, 시작될 때마다 어, 참 많은 계획들을 세워요. 새로운 계획들을 많이 세우잖아요. 목표를 설정하고 또 해야 될 것들을 막 계획해 보는데 어, 이 작심, 작심삼일이라고 하죠. 삼 일. 어, 근데 그거라도 뭔가 새로운 일을, 새로운 시작을 해보기를 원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에요. 자, 근데 이 새로운 출발을 하면서, 새로운 시작을 하면서 우리의 계획과 목표를 설정하는데 바빠, 바빠서 정작 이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시고 진정으로 우리 삶 가운데 새로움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가지는 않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여러분들 그걸 믿으시기 바라요. 만약에 하나님이 없다면은 우리의 삶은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올해나 별반 다를 게 없어요. 달력의 숫자가 바뀐다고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게 뭐가 있겠어요, 사실. 십이에서 다시 일로 되돌아갔다고 우리의 삶에 뭔가 드라마틱한 체인지가 있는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아무리 우리가 마음을 다잡고 우리 열심히 뭔가 해보자 해도 사실 계속 원상복귀 되는 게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에, 본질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들어오셔서 내가 너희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겠다 말씀하신다면 반드시 새 일이 일어납니다. 똑같은 일상에서 똑같은 그런 문제들, 변하지 않는 환경이 우리를 지치게 하고 무뎌지게 할 때 하나님이 그 삶 속으로 들어오셔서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너에게 새 역사를 보여주겠다 하신다면은 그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오늘 읽은 이십일 절까지 말씀 그 다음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십이 절에 이런, 이런, 이런 말, 말씀이 나와요. 나 주가 말한다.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않았다. 이스라엘아, 너는 오히려 나에게 싫증을 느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서 이 싫증을 느낀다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어, 야가흐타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이거는 지쳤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지쳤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지쳤다는 거겠죠. 어, 그래서 내가 이, 이, 이 반복되는 일 때문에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게 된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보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괴로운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지치고 싫증나는 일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와 율법에 지쳐버리고 그것들을 소홀히 하게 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계속 연결해서 보면은 백성들이 제물을 제대로 드리지도 않았고 제사도 소홀히 여겼다고 하나님이 그거를 지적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는 얘기가 그것이 결코 너희들에게 부담스러운 일이 아닌데, 이게 뭐 억지로 할 수 없는 형편에서 하나님이 억지로 시킨 게 아니라 충분히 그들이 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제사를 소홀히 여기고 오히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괴롭게 했다고 하나님은 오늘 이 본문 내용 가운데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 이 모습이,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상태가 아닌가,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들 많은, 제가 이제 요즘 어, 카톡 심방도 하고 뭐 이렇게 청년들 얘기도 들어보고 하면은 이 신앙생활의 피로도가 높아졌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굉장히. 어, 사실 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면서 어, 섬기는 사람들의 어, 어떻게 보면 소수의 사람들의 사역의 과중도는 더 높아졌어요. 해야 될 것들은 더 많아졌어요. 그리고 그 외의 성도들은 어, 이 힘든 일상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점점점 신앙이 뒷전으로 밀려지게 되고 무디어지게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하나님에게 싫증이 나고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드리는 예배가 어, 너무 지치고 무뎌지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 예배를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떤지, 여러분들의 예배의 태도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중요한 거는 근데 중요한 건 뒤에 나와요. 뭐냐면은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셔서 새 일을 행하시고 그들을 다시 구원하셔서 하나님을 찬송할 백성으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십오 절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십오 절 말씀 너무나 중요해요. 자, 그러나 나는 네 죄를 용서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용서하는 것은 너 때문이 아니다. 나의 거룩한 이름을 속되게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한 것일 뿐이다. 내가 더 이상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이게 너무나 너무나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를 잘해서 그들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나의, 내가 세운 언약을 위해서, 내가 선택한 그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말 그대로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은혜. 은혜로 내가 너를 선택했기 때문에 은혜로 내가 다시 한번 너에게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다는 거죠. 자, 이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허락되었어요. 너무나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막 성경을 일독하고 금식기도, 와, 새해 됐으니까 이제 사십 일 금식기도 해야지 뭐 막 그런 거 하잖아요. 새벽기도 해야지 막 그렇게 해서 우리가 뭔가 뭔가를 열심히 하나님 앞에 우리의 힘으로 해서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어떠함과는 상관없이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까지 내가 신앙의 바닥을 치고 있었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내가 오늘 어제를 살아갔어도 오늘 하나님이 우리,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이 은혜를 구하고 이 은혜를 받는다면은, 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 스타팅 포인트에 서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믿으세요. 오늘 여러분들 어, 많은 청년들이 그래요. 나 너무 하나님 앞에 멀어진 것 같고 신앙생활이 너무 무뎌진 것 같고 내가 어떻게 다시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여러분들 괜찮아요. 어제까지 여러분들이 그랬어도 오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 기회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새로운 시작점에 설 수 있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특별한 시간을 가지게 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어, 이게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을 앞두고선 하나님과 독대하는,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만나는 그런 인격적인 만남의 시간을 가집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자기 본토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명대로 어디로 가라고 한지도 모르고 그냥 정처 없이 길을 떠났을 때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서 그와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그곳에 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면이 그렇게 나오죠. 어, 또 야곱이 집을 떠났을 때도 이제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고 어, 거기서 떠났을 때도 하나님이 그를 찾아가셔서 그 꿈속에서 그를 만나주는 장면이 나와요. 심지어 예수님의, 예수님을 봐도 그 사역이 시작될 때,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이 그를 광야를 불러내셔서 그와 만나는 시간을 가지셨던 예수님이. 그리고 정말로 이 십자가를 앞, 앞에 두고 그 인생의 정말로 가장 중요한 순간 앞에서 그를 불러내셔서 기도 가운데 그와 만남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시간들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비전과 언약을 주시기도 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한 이유가 오로지 하나님이 허락하신 특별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인생의 첫 단추가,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 첫 단추가 제대로 끼워지기 위해서는 저는 반드시 이러한 만남의 시간이, 하나님과의 독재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시작이 너무나 중요해요. 무엇으로 시작할 것인가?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 새로운 일들을, 우리에게 그 희망을, 우리에게 그 용기를, 우리에게 그 능력을 부어 넣어주시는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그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어, 지금 저희들 교회 가운데 굉장히 어, 일월달 저희들 비전 트립 갔다 와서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있었어요. 이제 같이 회의, 원래는 일월 말부터 한 삼 주부터 이 주, 이 주 정도 일월 말 두 주 동안 거의 매일 저희들이 이제 교회에서 모여서 사역자들이 모여서 같이 회의하고 어, 말씀 보고 하면서 이제 일 년 스케줄을 이제 어, 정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쭉 플랜을 짜고 짜놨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바로 두 번, 두 번 정도 만나고 나서 이제 우리 명진 전사님이 빠지고, 그리고 이제 다 이제 줌으로 전환을 해서 줌 <laughs> 미팅으로다가 이제 이 주 동안 계속 했는데, 근데 너무나 그래도 감사했던 건 뭐냐면은 저희들이 지금 새벽에 어, 말씀 묵상 시간을 가 새벽 예배를 가져요. 그래서 여섯 시 반에 같이 줌으로다가 그 예배 시간을 갖는데, 어, 계속 이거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어, 하나님이 이 시간을 정말로 원하셨구나. 이 시간이 필요하셨구나 우리에게. 그냥 단순히 회의를 하고 뭔가 어, 우리 사역의 그런 어, 계획을 짜는 그런 플랜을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계속해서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와 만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시기 원하시는 그런 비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공동체를 떠나서 개개인의 삶 가운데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하나님이 지금 이 새벽에 어, 말씀을 보고 묵상을 하고 또 기도를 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상황이 <laughs> 계속해서 이렇게 뒤틀리고 뭔가 문제가 생기고 상황이 지금 뭔가 막힌 것처럼 보여도 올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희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실 거라는 그런 새로운 소망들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 가운데 막힌 것들이 느껴진다면은 여러분들 삶 가운데 새해가 됐는데도 뭔가 변하는 게 없고 계속해서 내 삶에 뭔가 막혀 있다고 느끼신다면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것이 뭔가 그냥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만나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우리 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하자고 간구할 거예요. 어, 이것은 우리 공동체로서도 너무나 지금 필요한 일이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개개인의 삶 가운데 지금 이것이 너무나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을, 여러분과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꼭 확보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이 뭐 요술램프 지니처럼 그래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뿅 하고 다 이루어주시는 하나님 아니세요. 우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들은 뭔가 뭐 기계, 기계 고친 기계 작동 다시 고치듯이 어, 이제 너 괜찮아졌어, 다, 다 풀릴 거야, 그렇게 바꿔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 기, 기도 가운데 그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면은 그 가운데 새로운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그 뜨거운 마음이 회복되기를 여러분들이 기도하신다면은 하나님은 그 뜨거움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한테 주실 것입니다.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거예요. 그 기도를 했다고 갑자기 우리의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눈물이 막 나고 어 내가 하나님 앞에 뜨거움을 회복했어, 그게 아니고 우리가 다시 예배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한테 허락해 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회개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허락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 기회를 여러분들이 붙잡는다면은 그 가운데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의 관계를 회복을 놓고 여러분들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왜냐하면 모든 관계의 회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했다고 모든 관계의 문제가 사라지고 갑자기 우리 우리의 감정이, 기억이 리셋돼서 아, 저 사람들 어, 아무 이제 아무 문제 없어, 그렇게 되진 않아요. 어떻게 응답하시냐면은 다시 그 사람에게 연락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진심으로 사과할 수 있는 기회, 진심으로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회를 붙잡고 다시 그 관계를 build up해 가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독대하는 그 시간들을 가져가실 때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새로운 일들을 시작해 나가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그걸 기대해 봅시다. 우리 교회 가운데도 여러분들 함께 그걸 기대해 봅시다. 지금 우리 교회 상황 별로 좋지 않아요. 굉장히 뭔가 힘들어요. 뭔가 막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공동체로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어떠한 기회들을 우리한테 주실 거예요. Breakthrough 할 수 있는 기회들을 주실 거예요. 보여주실 거라고 저는 반드시 믿어요.
그 기회를 붙잡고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함께 나아가자. 우리가 한, 한 교회로서 그렇게 breakthrough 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만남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문제들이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고서는 버틸 수 없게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로서 함께 기도를 선포하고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 개개인의 삶 속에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가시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월 정도서부터는 우리가 공동체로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들을 좀 가지려고 저희들 생각하고 있어요. 그 전에 이제 이월 한 달 동안은 여러분들이 먼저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 개개인의 삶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움이 없다면은 우리의 삶은 또다시 이전과 똑같이 반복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새 일을 행하시기를 여러분들 정말로 그, 그것을 좀 기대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실 수 있는 그러한 올해 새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제가 기도하도록 할게요.